아, 날씨가, 아, 비가 한참 오다가 이렇게, 에, 좋아졌습니다. 아, 저녁 때 오후에 이렇게. 근데 택배가 하나 온 것 같아요. 얘들이 막 뛰어가 가지고 지금, 에, 전빵이가 뜯고 있습니다. 아, 제일 처음에는 설빵이하고 같이 뜯다가, 에, 또 양보를 한 것 같아요. 어? 예, 오빠가 뜯으세요. 에, 맨날 내가 뜯다가, 에, 짜증나요 이런 것 같아요, 설빵이가. 그래서 양보를 해서 오늘은 이제, 에, 전빵이가 지금, 에, 저걸 찢었어요. 찢어놨는데 또 안으로 들어갈 것 같아. 어? 손으로 이제 이렇게, 어? 쓱싹 쓱싹, 에, 딱 보니까 먹을 것 같아요. 지 간식인 것 같아서 저희가 지금 정신없이 뜯고 있는데, 그 안에 이제, 아, 봉투 안에 또 이렇게 비닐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뜯지는 못하고 설빵이는 밖에만 내다보고 있습니다. 응? 왜 밖에를 내다보죠? 어, 택배 설빵, 어, 택배 뜯는데 너는 예, 헌눈 팔고 밖에를 지금, 어? 마음이 아파요? 어? 택배를 못 뜯어서 마음이 아프냐고. 오빠가, 어, 뜯으니까 됐어요. 자, 그럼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자, 어이구, 뜯어버렸어요. 네. 자, 이리 갖고 가서 한번 확인 한번 해봅시다. 어이, 확인 한번 해보자니까. 자, 올라오세요. 어, 어, 어휴, 어휴, 무겁다, 무겁다, 무겁다. 자, 이 정도만 하고 할아버지가 뭐 다 좀 뭐 뜯어놓고 뭐 네가 또 오빠한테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 자, 이렇게 에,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게 아주 고급진, 음, 비싼, 에, 간식을 보내오셨습니다. 이렇게 큰 게 또 가운데 소재, 소세지하고 또 여기는, 음, 치킨 닭가슴살, 그리고 여기는 또 소고기, 이렇게, 에, 골고루 이렇게 큰 봉지에 이렇게 선물을 보내오셨는데, 내가 잠깐 그 영상을 올려 가지고, 어, 실수를 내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에, 그러다가 이제 바로 또 이제 그 선생님께서, 어, 문자가 오셨어요. 그래서 아, 뭐 익명으로 또 영상을, 어, 올려달라고 그래 가지고 다시 내가 이제 아, 그걸 편집을 해서 음, 다시 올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통화는 했습니다만, 그래서 어, 저 지방의 경북 상주에서 어, 이렇게 멀리서 보내오셨는데 잠깐 통화하면서 또 귀여운 아가들을 세 마리를 이렇게 케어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또 이제 그 통화는 못했지만은 에, 다시 한번 에, 구독자이신 에, 우리 익명으로 보내주신 에, 선생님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에, 또 이제 거기에 또 이제 그 택배가 갑자기 두 개가 들어와 가지고 또 호빵이 아빠가 또 실수를 또 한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이렇게 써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또 확인을 해서 그것은 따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빵아, 예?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예, 설명하는 도중에 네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우리 설빵이하고 같이 택배를 뜯어야 되는데, 예, 네 혼자 욕심쟁이가 되어버려 가지고 아빠 할아버지가 답답합니다. 우리 삼총사들은 저기서 몸 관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왕 이렇게 예, 보내오셨으니까 예, 그 여러분들 이게 그 예, 닭가슴살이나 아, 또 이런 예, 소고기 간식은 먹어봤으니까 소세지를 하나 꺼내 볼까요? 이렇게 네가 뜯어버렸네 벌써. 음, 그래서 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덟 개가 들어갔는데 따가지고 하나씩 예, 여러분들을 먹는 걸로 봅시다. 자, 이리 오세요. 어, 이리 오세요. 예, 삼총사들도 이리 오세요. 올라오세요. 예, 자, 올라옵니다. 음. 그래서 또 여러분들도 같이 먹어야지요. 어? 전빵이가 뜯었기 때문에 설빵이하고, 예, 설빵이는 같이 간 것만 해도 같이 예, 동행한 것만 해도 같이 뜯은 걸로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알았어요? 막내 이리 오세요. 아빠 할아버지가 아, 이렇게 에, 소세지를 하나씩 놔뒀습니다. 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저녁을 먹고 또 아까 간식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하나 정도면 충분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에, 이렇게 많은 선물을 보내오신 선생님께 감사 말씀 드리면서, 자, 그러면은 에, 설빵이가 종을 한번 쳐볼까요? 한번 치세요. 소리가 안 나요. 소리 다시. 이렇게 해서 설빵이가 종을 치고 소세지를 여러분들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먹어버리죠. 부드러우니까. 아, 막내가 또 늦게 먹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간단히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